자, 오사카 마라톤 엑스포 현장에 왔습니다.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일본인들 엄청 많고 한국인들도 지금 단체로 엄청 많이 와서 엄청 많아요. 지금 벌써 사람들 막 다 물품 받고 사고 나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들어온 입구. 와, 안에 사람 진짜 많다. 본인 확인 창구. こんにちは。
はい、えっと、二次元コードのところと、あとはペースのところお願いします。
あ、
はい、すみません。該当する窓口へお越しください。えっと、間違えたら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Please check your bib number and go.
체크인, 러너 체크인, 티. 이렇게 팔찌를 나눠줍니다. 이거를 차고 있어야 돼요. こんにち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레이스 배번표를 받았습니다. 기념품은 여기 적혀있는 거 보고 따로 줍니다. 여기서 Charities Goods Exchange Booth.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はい。
T シャツ、オレンジ、ウィンドブレーカー、ウィンドブレーカーね。
티셔츠、オレンジ。はい。ウィンドブレーカー。はい。S。
S ね。キャップ、帽子ね。
キャップ。うん。
パンツ、パンツ M ね。
ペンツ。M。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대체품을 주네. 모자랑 바람막이랑 장갑 신청한 사람은 대체품을 대체품을 주고 그 오월 달에 또 주고.
또 주나요?
미즈노 얼마야? 팔천 엔.
여기 말고도 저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지 더 있어요. 저기 뒤쪽 뒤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뒤에도 티셔츠가 많이 있습니다.
저희 친구가 될 거라고 했는데 안 맞을
下が 長めのじゅうはちセンチ、にじゅうよん大人 気マルチポケットパンツ、こちらで販売をしております。
여긴 바지도 있고요. 싱글레스 이쁘다. 양말, 레이싱 양말, 오, 발가락 양말. 장갑도 팔고요. 모자.
블랙을 살지 지금 화이트를 살지.
액세서리들도 많이 팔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너무 더워요 지금. 정신이 없어. 저는 이거 티셔츠 하나 사려고요. 근데 계산은 어디서 하는 거야? 아, 저쪽에서 한다. 아, 사람이 너무 많아요.
ください。
이제 사, 이제 사. こんにちは。あ、クレジットカードはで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official shop이 따로 있습니다. 아, 여기도 배지 파네. 공식물 굿즈는 딱히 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 티셔츠 살까 했었는데 이게 면티라서 안 사려고요.